안녕하세요. 몸이 아픈 진짜 원인을 찾는 한의사 권혁진입니다. 오늘은 3년째 대변을 보지 못한 한 여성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50대 후반의 여성 환자분입니다. 처음엔 며칠에 한 번씩은 변을 봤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아예 못 나오는 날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유산균, 식이섬유, 물 많이 마시기, 운동, 병원약, 민간요법까지 해봤지만 소용이 없었죠. 마지막에는 관장을 해야 나오고 심할 땐 손을 넣어 꺼내야 할 정도였습니다. 무엇보다 어디 가서 말하기조차 부끄럽고 힘든 일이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동안 여기저기 많은 병원을 다녀오셨습니다. 저는 먼저 주요 기능검사 결과부터 확인했습니다. 대장 내시경 정상, 대장 통과 시간 검사 정상, 항문 직장 내압 검사도 정상, 배출 근육 기능도 정상이었습니다. 척추 신경학적 검사에서도 이상이 없어서 신경 손상도 배제하였습니다. 갑상선 혈액검사 역시 정상이었습니다. 약물 복용으로 인한 문제도 없었고요. 즉, 대장 자체의 구조나 운동 기능은 정상이었습니다. 이쯤 되면 장이 고장났다는 결론은 낼 수 없었습니다. 그 대신 장이 작동하지 않게 만드는 다른 요인을 찾아야 했습니다. 환자분은 만성변비 문제 외에도 몇 가지 증상을 더 호소했습니다. 밤에 잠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고 새벽에 깨면 다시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자다가 식은땀이 나는 야간 발한도 있었습니다. 이건 중요한 단서입니다. 변비만 있는 게 아니라 수면, 체온 조절, 땀 분비와 같은 전신의 자동 조절 기능, 즉 자율신경 기능에 이상이 있었다는 뜻이니까요. 이 시점에서 저는 자율신경 불균형 가능성을 강하게 의심했습니다. 환자분께 먼저 한의학적인 진단부터 했습니다. 맥을 짚어보니 깊고 가늘며 매끄럽지 않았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침세삽이라 표현합니다. 기운이 저하되어 있고 순환이 잘 되지 않는 맥상이었습니다. 이번엔 복진을 해보니 하복부가 차고 단단했고 특별히 눌러서 아픈 부위는 없었지만 전체적으로 긴장되어 있었습니다. 장이 정체된 상태에 흔히 보이는 복진 양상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자율신경 검사를 시행했습니다. 이 검사는 심박수 변이도를 분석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과 회복력, 피로도를 수치로 보여줍니다.
간단히 설명하자면 교감신경은 몸을 긴장하고 활동 모드로 만드는 신경이고, 부교감신경은 몸을 휴식하고 회복 모드로 만드는 신경입니다. 결과는 이랬습니다. 몸이 계속 전투태세인 교감신경은 과도하게 항진되어 있었고, 부드럽게 이완하는 부교감신경은 거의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전체 자율신경 활성도도 낮은 편이라 몸의 조절 능력이 전반적으로 떨어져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스트레스 지수는 높았고 회복력은 매우 저하된 상태였습니다. 종합하면 몸이 긴장 상태에서 멈춰버린 상태였던 거죠. 이 결과는 맥진, 복진에서 느낀 소견과도 거의 일치했습니다. 저는 환자분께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3년 전쯤 몸이 바뀌게 된 큰 계기가 있었나요? 환자분은 잠시 침묵 후 말씀하셨습니다. 남편과의 갈등으로 이혼을 심각하게 고민했던 시기가 있었다고요. 그 이후로 잠들기도 어려워졌고 땀도 많아지고 장도 멈춘 느낌이 들었다는 겁니다. 스트레스와 트라우마는 뇌와 장을 잇는 장뇌 신경회로에 영향을 줍니다. 특히 장운동을 조절하는 부교감신경의 기능이 떨어지면 장은 멀쩡해도 움직이라는 신호 자체가 끊어집니다. 유산균, 식이섬유, 장운동 이 모두는 명령을 받은 장이 움직일 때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명령 자체가 끊긴 상태라면 아무리 좋은 보조수단을 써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 장이 반응할 수 있는 전신 조절 시스템 회복과 장 자체의 운동력 회복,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접근해야 했습니다. 이 환자분은 불면과 새벽 각성, 야간 발한이 심했고 맥이 깊고 가늘며 하복부가 차고 긴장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전신 조절 회복에는 신경 안정과 수면질 개선을 돕는 원지, 산조인, 백자인이라는 약재를 배합하고, 장 운동력 회복에는 복부의 냉기와 순환 정체를 풀어주는 백출과 진피, 후박을 중심으로 잡았습니다. 이렇게 몸의 흐름과 장의 반응성을 동시에 살려주는 방향으로 총 16가지 약재로 처방을 구성한 것이죠.
자율신경은 우리 몸에 보이지 않는 조율자입니다. 호흡, 심박수, 소화, 체온, 배변, 땀, 면역. 이 모든 기능이 자율신경의 조율 아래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 자율신경이 스트레스나 트라우마, 만성 피로로 망가지면 몸은 평소대로 작동하지 않게 됩니다. 장이 고장난 게 아니라 장을 움직이는 컨트롤 타워가 무너진 경우 우리가 회복시켜야 하는 건 컨트롤 타워입니다. 억지로 변을 밀어내는 게 아니라 몸이 스스로 명령하고 반응하는 조절 과정을 되찾는 것. 이게 진짜 회복의 방향입니다. 혹시 지금 모든 검사는 정상인데 몸은 점점 더 무기력해지고 원인을 몰라 답답한 증상을 겪고 계신가요? 자율신경이라는 관점에서 들여다보면 마지막 퍼즐 조각이 맞춰질 수 있습니다. 물론 검사 하나만으로 모든 걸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기존 검사 결과와 맥진, 복진, 문진, 자율신경 검사를 종합하여 판단하면 지금 몸이 왜 작동하지 않는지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고장난 시계처럼 우리 몸도 한번 어긋나면 계속 잘못 흘러갈 것 같지만 다시 시간에 맞게 조절해주면 제 흐름을 다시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면 몸은 생각보다 더 큰 회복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원인을 찾기 어려운 질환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